021 타경 3741 의정부 지방법원 의정부 13기에서 진행되는 경매입니다. 매각기일은 6월 17일 오전 10시 30분이고요. 주소는 경기도 포천시 일동면 사직리 439와 한 개 목록이라고 되어 있는데요. 439와 439-3 이렇게 필지 두 개입니다. 사직리 439와 439-3 해서 총 합계 면적은 532.7평입니다. 4월 29일에 최저 매각가격 1억 9천 18만 5천 원이었는데요. 이때 유찰되었고 6월 17일 돌아오는 22년 6월 17일에 최저 매각가격 1억 3,313만 원에 입찰이 진행이 될 것입니다. 이 땅에 주어진 사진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. 큰 도로, 왕복 2차선 도로에 붙어있는 토지라는 것을 이 사진에서 보면 알 수 있고요. 이 가드레일이 있어요. 이 가드레일이 있는 부분부터 쭉 가드레일 없는 부분까지 모두 포함이 되어 있는데요. 이 토지의 가장 큰 특징은 이런 겁니다. 두 필지가 있는데요. 그 중에 한 필지는 지금 현재 농원으로 사용되고 있는 이렇게 예쁘게 과실수가 있는 이 농원의 어느 정도 부분이 한 3분의 1 정도가 이 낙찰받을 사람의 소유인 땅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. 즉, 현재 이 농원을 하고 있는 사람에게 내가 낙찰자이니 이 땅을 사용하려면 토지 임대료를 내거나 혹은 이 땅을 사가시오 라고 하는 방법도 있고요. 아니면 나는 이 땅을 내가 낙찰받아서 계속 쓰고 싶다라고 한다면 이 토지의 부분은 철거를 해달라라고 요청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반대편 토지는 현재 아무런 관리가 되어 있지 않다라는 것도 확인이 가능하고요. 임장 가서 살펴봐야 할 부분은 이 가드레일과 이 땅 사이에 푹 꺼진 부분이 구거인지, 그래서 물이 흐르고 있는 건지, 그렇다면 이걸 어떻게 처리할 것인지에 대해서도 한번 봐야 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두 필지 사이에 있는 이 길도 지금 낙찰받을 사람이 갖게 되는 지분에 해당이 됩니다. 그런데 요게 보면 뒤에 있는 그 묘지로 가는 길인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경매를 아주 잘하시는 분들은 여기를 막아버리고 못 들어가게 하고 들어갈 때 통행료를 내라 이렇게 하는 뭐 자극적인 방송도 있는데, 저도 시골에서 땅을 낙찰받아보는 사람으로서 그 지역에 있는 사람들과 이렇게 적대관계로 지낸다는 것은 그렇게 썩 좋은 것 같지는 않아요. 그래서 만약에 여기를 낙찰받으시는 분들도 사실은 이 길은 그냥 남겨두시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전체적인 위성사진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사직리 439-와 439와 439-3, 요 필지 두 개인데요. 여기 화동로라고 하는 왕복 2차선 도로가 있고요. 그리고 439 지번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네, 필지가 두 개라고 했는데요. 두 번째 필지에 기호 2번으로 나와 있는 그 사직리 439-3이라고 하는 요 지번의 위성사진을 한번 보시게 되면 아까 사진에 나와 있는 것처럼 여기 길이 나와 있어요. 그래서 여기 길, 여기에서부터 요 빨간 색깔 점, 요 사이에 가는 이 길이 나와 있고요. 근데 문제는 요 부분입니다. 요 정도, 총 면적이 154제곱미터, 뭐 정확하게 계산한다면 약 한 50평 조금 안 되겠네요. 그 정도 면적이 지금 현재 이 반디농원이라고 하는 이 농원에서 농사를 짓고 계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요 과실수들이 심어져 있는 사진이 아까 있었는데요. 요 정도의 면적에 지금 여전히 같이 심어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요 부분은 계속 사용할 거냐 물어보고, 사용한다면 임대료를 지불하거나 혹은 이 땅을 가져가라 라면서 이제 판매를 하는 거죠. 다시 매매를 하는 거죠. 혹은 그럴 의사가 없거나 그런 경제적인 여건이 안 된다 싶으면 그냥 철거를 하라고 요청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만약에 저는 이 땅을 산다면 이 부분은 요 길은 남겨두고 요 파란 부분을 주차장으로 사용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계획관리지역이기 때문에 분명히 이걸 싸게 사서 건물을 지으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만약에 이 파란 부분은 주차장으로 사용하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. 그거를 제외하면 400평 조금 안 되는 거죠. 두 필지가 합하면. 그래서 지금 여기 439 지번과 아까 439-3에 있던 요 지번 두 개를 합쳐서 충분한 면적이 나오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도 우리가 건물을 짓는 거를 1299 정도의 면적이 나오네요. 그러면 약 한 400평 조금 안 되는 거죠. 네, 거기서 이제 농사도 짓고 건물도 짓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나머지 상황은 임장을 하고 한번 더 의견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